안녕하세요. 큰달걀의 쿠킹데이입니다. 오늘 어묵과 양파를 이용해서 어묵요리 해볼 건데요. 어묵을 볶거나 무치지 않고 3분 안에 끝나는 초간단 어묵요리 한번 해볼게요. 잘 따라 보세요. 어묵 7장 준비했고요. 반으로 먼저 잘라주시고 1cm 크기로 잘라주겠습니다. 이 어묵 요리는 너무 쉬운 요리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양파 1개도 두께감 있게 썰어주도록 할게요. 매콤하게 드시려면 청양고추 1개도 잘게 썰어주시고요. 이제 후라이팬에 어묵과 양파를 넣어주시고 간장 3큰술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설탕 1큰술과 고춧가루 1큰술 넣어주겠습니다. 매콤하게 청양고추 넣어주시고요. 다진 마늘 1큰술 넣어주고요. 물 100ml 반 컵 넣어주겠습니다. 한번 잘 섞어주시고 약불에 뚜껑 덮고 3분간만 졸여주도록 할게요. 자, 3분 지났고요. 불 꺼주시고요. 쪽파 있으시면 쪽파 넣어주시고요. 통깨 뿌려주시고 참기름 한 바퀴 둘러주겠습니다. 잘 섞어주겠습니다. 이제 그릇에 담아볼게요. 어묵에 간이 배이게 양념에 졸여서 맛있는 밥 반찬이 됐습니다. 힘들게 어묵을 볶거나 무치지 마시고 3분 만에 맛있는 밥 반찬이 되는 어묵조림 한번 해보세요. 정말 맛있어요. 최고! 행복한 요리를 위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